안녕하세요. 대성사부티비입니다. 광주시 초월읍의 대형 차량 상하차 가능한 공장 매매합니다. 토지 면적은 사백삼십구 평, 건물 면적은 백십육 평, 용도는 목재 건구 공장입니다. 매매가는 십칠억 오천육백만 원입니다. 차량 교행 가능한 넓은 면적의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중부고속도로 제이중부고속도로 곤지암 아이씨 십여 분 거리 위치입니다. 용도는 목재 건구 공장으로 목재 공장 및 물류창고로 추천드립니다. 매매가는 십칠억 오천육백만 원입니다.